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어, 오랜만에 브이로그 같은 브이로그가 아닌 브이로그 영상을 찍을 거예요. 지금 머리카락도 많이 자라고 해가지고 일단 오늘은 머리카락을 자르고 어, 올리브영 가서 제 클렌징 폼, 폼 클렌징 그것도 사고 음, 할 거예요. 그럼 일단 밖으로 가죠. 곰돌이. 머리카락 자르러 가는 중. 근데 확실히 밖에 바람 많이 불긴 하네요. 근데 제가 항상 머리카락을 자를 때마다 머리카락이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용실 갈 때마다 약간 발걸음이 무거워요. 머리카락이 길어서 잘라야 되긴 한데 자르면 또 이상해지니까 너무 고민이 많아요. 진짜 저도 머리 스타일을 한번 바꿔보고 싶긴 한데 약간 바꾸기 두렵고 어, 무서워가지고 못 바꾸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항상 머리카락 자르면은 바가지 컷? 맨키로 비스무리하게 되는데, 제가 고등학교 다니거나 대학교 다닐 때도 머리카락을 자르고 그 다음날 학교를 가잖아요. 그럼 애들 다 아유 중딩 컷, 바가지 컷 하면서 막 찐따 컷 이러고 막 제 머리카락 보고 맨날 놀렸어요. 근데, 근데 뭐 맞는 말이라서 저는 반박을 못하고, 저한테 어울릴 만한 머리카락 스타일이 있을까요? 아, 아, 넘어질 뻔했고요. 넘어질 뻔했고요. 넘어질 뻔했고요. 횡단보도 건너야 된다. 횡단보도, 오케이, 건넜고요. 미용실 갔는데 사람 많다고 튕기면 어떡하지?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저는 미용실을 다 갑니다. 곧 도착해요. 그럼 전 머리카락 다 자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좀 이따 봐요. 네, 저는 머리를 다 자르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여전히 바가지 컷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네요. 앞머리는 그렇게 많이 자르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어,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어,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요 바로 앞에 있는 짜장면집, 중국집이 있는데 이천 원짜리 짜장면이에요. 이천 원짜리인데 이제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있어요. 소자, 중자, 대자, 특대 이렇게 있는데 저는 오천 원짜리 특대를 먹을 거예요. 일단 들어갈게요.
크게 지금 노조가 주장하는 것은 코레일을 합병해달라.
일단 양파를
수단으로서 나온 것이 상교대
담고 단무지
그리고 두 번째
먹을 만큼만 담도록 할게요.
그렇군요. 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의 통합 또 이
요는 마냥 안 돼. 어차피 남아.
앞서 잠깐 언급을 하셨듯이 국토부 입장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구체적인 어떤 내역을 제시하기까지는 검토 자체도 할 수 없.
감사합니다.
안채.
네.
지금 상태에서
<laughs> 아, 진짜요?
국토부 산하의 사조 이교대를 했을 때 임금이 정확하게 얼마나 올라가느냐, 이것을 정확히 밝혀달라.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오늘 국토부 김영우 제이 차관의 말로는요, 국토부가 조사해 보니까 현재
갑자기 화면이 여기로 넘어와서 놀라셨죠? 아, 저도 아까 전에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휴대폰이 꺼지더라고요. 어, 보니까 배터리가 다 돼서. 그래서 지금 이 화면으로 바로 넘어왔는데, 아무튼 저는 짜장면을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짜장면 잘 먹고 집까지 이렇게 와서 배터리 충전시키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럼 빠빠이. 엔딩 이상한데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